안녕하세요. 타로쌤 아테나입니다. 오늘은 15번 악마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뉴얼로는 욕망과 속박에 대한 경고를 상징합니다. 이 카드는 욕망이나 중독, 속박에 얽힌 상황에 대해 경계해야 함을 암시합니다. 상징들로 보면은 악마는 욕망과 속박을 상징하며 자유롭지 못한 상태를 나타냅니다. 사슬, 속박과 구속을 나타내며 현재의 상황에서 벗어나기 어려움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자발적인 속박, 중독의 의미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슬이 느슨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빠져나오고자 하면 얼마든지 빠져나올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역오각형, 물질적 욕망과 어둠을 상징합니다. 염소다리, 자연적 본능과 원초적 욕망을 나타냅니다. 벌어진 손가락, 거짓 맹세, 횃불, 내면의 욕망에 불을 지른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카드를 뽑은 사람의 연애 상황, 성향은 어떨까요? 속박된 관계, 관계에서 욕망이나 중독이 얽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기만 당당한 사람, 자신의 감정을 확실히 표현하고 상대방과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관리합니다. 관리한다는 거죠. 상대방의 감정은 그닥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해방과 변화, 관계에서 벗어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변화를 추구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조언으로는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행동으로 옮기세요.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데 주의를 기울이세요 하는 그런 조언도 있습니다. 악마 카드는 부정적인 의미를 많이 내포하고 있지만 이를 통해 자기인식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는 강력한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우리가 스스로를 속박하는 요소들을 인식하고 이를 극복함으로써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15번 악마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타로쌤 아테나였습니다.